상추를 먹으면 사라지는 질병. 1. 면역력 증진. 비타민A, C, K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높여줍니다. 2. 항염 작용. 항염 작용을 돕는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. 3. 소화 촉진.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운동을 원활하게 하고 소화를 돕습니다. 4. 눈 건강. 비타민 A와 루테인이 풍부하여 눈 건강을 지원합니다. 5. 신진대사 촉진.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. 6. 심혈관 건강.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. 7. 노화 예방. 항산화 물질이 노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8. 수면 개선. 진정작용을 하는 성분이 있어 불면증을 완화합니다.